Resetting을 하시면 됩니다. 큰 돈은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금값 정도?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아, 벌써 구독자가 천 분이 넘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댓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들을 답변을 달아드리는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다이아몬드에 관한 질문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색깔별로 해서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댓글이 왔는데, 사실 다이아몬드가 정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핑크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옐로우 다이아몬드, 브라운 다이아몬드, 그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의 컬러는 무궁무진합니다. 이 중에 가장 으뜸은 레드 다이아몬드. 그래서 레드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 일종의 fancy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 fancy 칼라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 다이아몬드 중에서는 칼라가 아주 강렬하게 세게 나온다면 아주 고가이고, 일종의 이제 흐리멍텅한 칼라, 뭐 yellow, yellowish, brownish, 그러니까 브라운기, 옐로우기 이런 건 약간 급이 떨어지는 거고, 강렬한 빨강, 파랑, 강렬한 노랑까지도 가격이 좀 있습니다. 음. 시어머님한테 다이아몬드를 받았는데 resetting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런 댓글이 남겨졌는데, 보통들은 이게 물려, 엄마한테 물려받거나 시어머니가 주실 때는 약간 디자인이 정말 내가 낄 수 없는 투박하거나 올드한 디자인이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resetting을 하느냐, 우선은 내가 어떤 디자인을 할지 정해야 되겠죠. 뭐 어떤 명품을 서치하고 백화점을 가보고 또 내가 어떤 디자인을 할지를 정한 다음에 시어머니께서 가장 메인이 어떤 알을 크기를 줬는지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거에 맞는 디자인을 찾아서 어떤 디자인으로 할지 resetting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메인이 있기 때문에 큰 돈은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금값 정도? 금값의 무게에 따라서 돈을 지불하시고 인가공비, 인가공을 지불하시면 되죠. 제일 중요한 비용은 메인 알, 메인 알을 시어머니가 물려주셨기 때문에 큰 돈은 안 들 거라고 예상이 돼요. 또 질문은 티파니에 가보면 다이아몬드가 훨씬 더 반짝이는데 이 티파니 다이아몬드가 좋은 건가요? 이런 거를 질문해 주셨어요. 다이아몬드가 훨씬 더 빛이 난다는 건 아마 티파니가 주는 어떤 분위기, 또 불빛 뭐 이런 거고, 티파니라서 더 좋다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 어떤 등급의 어떤 컬러를 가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고, 감별서는 반드시 팔십 년 정도 되는 지아이에이 보석 감정서를 가지고 있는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의 질문은 우리나라에도 보석에 대한 보험이 있나요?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보험이 있긴 있습니다. 딱 한 군데 있다고 하네요. 외국 회사랑 조인을 해서 이게 매장에 있는 물건인지 본인이 소유한 물건인지 뭐 여러 가지가 있대요. 이런 조건에 따라서 보험이 들 수는 있다고 합니다. 비용은 또 뭐 천차만별이겠죠. 다음 질문은 큐빅과 다이아몬드가 구별이 되나요? 라는 질문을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 결론은 구분이 되죠. 되는데 많이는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요새 좋은 큐빅이 나와서. 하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이게 다이아몬드의 안쪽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brilliance라고 하는 빛이 파이어라고 하죠. 그 빛이 확실히 큐빅하고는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분은 됩니다. 다음 댓글은 진아님인데요. 플래티늄과 화이트 골드의 차이, 그리고 다이아몬드에는 어떤 게 어울리는지 영상 만들어 주세요 했는데, 이 플래티늄하고 화이트 골드는 그냥 종류가 틀린 거예요. 플래티늄 하면 백금이고 화이트 골드는 흰금이에요. 흰금. 백금과 흰금 말은 비슷하지만 이 보석이 다른 거예요. 루비와 사파이어나 뭐 다이아처럼. 그러니까 예전에는 플래티늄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그 플래티늄이 귀하다고 생각해서 어 예전에 다이아몬드 반지들, 어머님 반지들은 플래티늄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반대예요. 지금 금이 더 비쌉니다. 플래티늄이 더 싸요. 금이 한 이십만 원 초반대라면 플래티늄은 그 아래 한 십만 원대 있기 때문에 플래티늄 가격보다 화이트 골드가 비싸고, 또 다이아몬드는 두 개 다 어울리는데 이왕이면은 플래티늄은 좀 세공이 까다로워요. 단단한 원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화이트 골드를 좀 더 많이 지금 하고 있는 추세이죠. 가장 많은 질문은 음, 다이아몬드 시세를 알고 싶어요. 사실 그런 질문이나 댓글이 오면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건 라파포트 시세표라고 하는 전 세계인들이 다이아몬드인이라면 볼 수 있는 라파포트 시세표에서 뭐 예를 들어 어떤 분들이 구부에 이에프 칼라의 브이비에스 triple excellent 시세를 알려달라 하면 제가 그 라파포트 시세표에서 구부 영 점 구 캐럿, 그리고 브이비에스, 그리고 이에프 칼라, 그리고 triple excellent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칸을 봐-, 보고 밑에 답글을 달아드려요. 전 세계의 시세는 이렇게 되어 있다. 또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몇 퍼센트의 차이를 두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정도까지 시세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가장 많은 질문은 매장이 있나요? 또 직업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직업은 다이아몬드를 크게 유통하고 있는 회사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 어, 다이아 전문 직장인? 뭐 이, 이걸까? 실장? 매장은 아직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저희가 주변에서 다이아몬드를 물어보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게 일일이 얘기하기는 너무 어렵고 똑같은 말의 반복이니까 유튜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걸 보고 같이 설명을 하는 게 훨씬 좋겠더라고요. 보석 공부를 따로 하기엔 너무 어렵습니다. 그냥 좋은 보석 전문가를 함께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이렇게 댓글에 대한 큐 앤 에이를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정말 천 명씩 구독자분들이 생겨서 정말 너무 뜻이, 뜻이 깊고, 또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줄 수 있어서 저도 좋고 또 듣는 사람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더 많은 구독자님들을 모시고 저희가 다이아몬드 버튼으로 <laughs> 갈 길이 아주 깁니다. 오늘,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또 큐 앤 에이 한번 또 다른 시간을 잡아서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